전국의 오래된 연못에 사는 식충식물 참통발을 소개합니다. 참통발은 잎과 줄기가 물 속에 떠서 사는 여러 해살이 풀입니다. 뿌리가 없어 고정되어 있지 않고 물 속에 떠서 사는 것이죠. 줄기는 길이 1m까지 길게 자라며 가지가 많이 갈라집니다. 꽃은 7월부터 10월까지 피는데 물 위로 올라온 꽃대 끝부분에 4개 내지 6개가 총상으로 달리며 노란색입니다. 꽃뿌리의 윗입술은 고추서며 아랫입술은 반원형으로 가장자리가 아래로 굽지 않고 돌출 부위에는 적갈색 무늬가 있습니다. 아랫입술 밑쪽에 있는 꽃뿔, 즉 거가 아랫입술보다 짧다는 것도 이 참통발을 통발과 구분할 수 있는 특징입니다. 꽃대는 길이 11 내지 17cm이며 속이 차 있어서 유사한 종인 통발과 구분이 됩니다. 꽃자루는 길이 1 내지 2cm입니다. 잎은 줄기에 어긋나게 달리고 두 갈래로 갈라집니다. 갈래는 길이 2.2 내지 3.5cm이며 너비 1.5 내지 2.9cm입니다. 작은 잎은 실 모양이고 깃골로 배열되며 여러 개의 포충낭이 달립니다. 까만색으로 변한 것은 벌레를 잡은 포충낭이죠. 참통발은 열매를 맺지 않습니다. 대신에 둥근 겨울눈을 형성해서 겨울을 난 후에 여기서 새싹이 돋습니다. 일종의 무성생식으로 군락을 유지하는 것이죠. 일본에도 분포하며 통발을 포함해서 통발과 함께 전 세계에 분포하는 종과 같은 종으로 보기도 합니다. 한국과 일본에서는 두 종을 구분해서 보고 있는 것이죠. 이 영상은 2022년 9월 3일 양양군의 한 습지에서 촬영되었습니다.